자, 안산에서 굉장히 저렴한 신축 복층 빌라가 이번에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는 안산 선부동입니다. 자, 여기는 안산 선부동이고요. 총 5층 건물에 8세대, 주차 1층에 100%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의 현장 이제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현장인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께 복층 빌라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 영상 촬영 나왔습니다. 자, 밑에 총 방 3개, 욕실 2개, 위에도 방 하나에 욕실과 거실까지 있는 총 방 4개, 욕실 3개, 거실과 복층에 테라스가 있는 꽤 넓은 크기의 복층 빌라고요. 가전제품도 정말 화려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에어컨 복층 포함 총 4대 들어가 있고요. 거실 쪽에 TV와 냉장고까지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선부동에서도 초중고가 굉장히 가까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한번 입주하시면 자녀분들 12년 교육생활 한 생활권에서 이룰 수 있는 완벽한 학세권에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복층 빌라 찾는 분들 한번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구해줘내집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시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시공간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가운데 허리선반, 바닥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벽지 마감이 아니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정면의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배치되어 있고요. 우측 안쪽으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복층 빌라는 이제 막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멋지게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된 복층 현장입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거실 쪽 공간 정면에 영상으로 보이시는 소파 공간하고요. 좌측에 TV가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는 3330 나옵니다. 현재 좌측에 TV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벽걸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 TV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우측에 소파 길이는 3532 나오기 때문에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실 크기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벽면 자세히 보시면 벽지 마감이 아니고 MD로 마감을 한 다음에 인테리어 필름으로 굉장히 멋지게 마감 처리가 됐습니다. 약간 우드톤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굉장히 조화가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쪽 창문도 굉장히 넓게, 폭 넓게 들어가 있고요. 상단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 있고 정중앙에는 실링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엄청 넓은 거실은 아니지만 가격 대비 비교했을 때 꽤나 쓸만한 거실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들어가 있고 주방 쪽으로 갈 건데 가는 동선 쪽으로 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주방 싱크대 한번 볼게요. 자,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싱크대 이루어져 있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약간 베이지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 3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정중앙에는 싱크볼 들어가 있네요. 자, 주방 쪽에 환기 잘 되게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자, 왼쪽에 콘센트 들어가 있고 우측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그리고 정수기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한 주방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왼쪽에 방 두 개가 모여 있고요. 반대쪽에 안방이 있는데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쪽, 이쪽으로 식탁을 배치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4인용 식탁까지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쪽 방으로 가는 벽면 쪽도 벽지 마감이 아니고 인테리어 필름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마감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모서리가 없이 이렇게 라운딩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도 같이 거주하실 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자, 1층에 있는 중간 방입니다. 방 크기는 2395에 2370 나오는 크기 보시면 되고요. 방들이 엄청 넓진 않아요. 딱 준수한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옆에 발코니 있는 방도 크기는 준수합니다. 자, 2290에 2260 나오는 크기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발코니 쪽도 한번 가서 볼게요. 자, 발코니 공간 정면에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세탁기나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이고요. 상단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정면에 발코니 쪽으로 환기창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방 두 개 보여드렸고요. 메인 욕실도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네요. 정면에는 슬라이딩 거울장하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1층에 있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왼쪽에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 있는 상태로 크기 말씀드리면 2995에 2202 나오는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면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침대 딱 배치하기에 적당한 크기 보시면 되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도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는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부 욕실도 한번 볼게요. 자, 정면에 거울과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부부 욕실에도 알맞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쪽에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잘 안 쓰시는 짐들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쪽으로 식탁을 배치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안 쓰는 물건들 보관하시기 딱 적당할 것 같고, 자, 이렇게 보시면 밑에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 복층이고요. 위로 올라가서 위에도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복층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약간 사선으로 꺾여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바로 올라가자마자 좌측에 현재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 이쪽 공간으로 방이 생길 예정입니다. 자, 이쪽 방이 생긴다고 하면 이쪽 방 크기는 정확하게 4626에 2400 나오는 꽤 넓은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 복층 쪽으로 자녀분 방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측에 방 창문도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올라오자마자 우측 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자, 이쪽 공간으로 환기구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 공간에는 화장실이 생길 예정이고요. 왼쪽에는 보조 주방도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자, 이쪽 공간이 메인 욕실하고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층에도 욕실하고 주방까지 생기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으로 거실 공간인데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좌측에 테라스 나가는 공간까지의 길이가 거의 5300 정도 나오는 굉장히 넓은 거실 길이고요. 왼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거실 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위에 방 하나에 주방, 거실, 욕실까지 있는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깥에 테라스 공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나오시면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앞에가 전혀 막힘없이 뻥 트여 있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 좋고요. 개방감 또한 굉장히 훌륭합니다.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서 정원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 공간에 테이블 같은 거 배치하셔서 저녁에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시기에도 굉장히 쓸만한 그런 테라스 공간이고요. 자, 우측으로 자세히 보시면 자, 이렇게 콘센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선부동에 있는 복층 빌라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총 밑에 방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방 하나, 욕실에 주방 거실까지 있는 총 방 4개, 욕실 3개, 테라스가 있는 자, 포룸 복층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총 4대 들어가 있고요. TV랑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구매하는 부담도 줄어드는 자, 오늘의 복층 빌라입니다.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또한 요즘 가격에 맞지 않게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 중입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구해줘내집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